오늘은 믿음을 바르게 사용하는 것을 배워야 한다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자신이 원하는 바를 말하고 있으면서도 왜 나의 상황이 변하지 않지? 하고 의아해합니다. 만약 당신이 그런 상황에 계시다면 이 영상을 집중해서 보시면 많은 도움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더 크게 도움을 받기 위해서는 영과 혼과 육에 대한 말씀을 알아야 좋습니다. 영과 혼과 육에 대한 말씀은 반재경 전도사님이라고 하시는 분이 제가 알기에는 가장 적절하고 잘 전하는 것 같습니다. 찾아가셔서 영과 혼과 육에 관한 강의를 먼저 잘 듣고 소화하시면은 여러분들의 믿음을 세우는데, 응답받는데 엄청난 효과가 있으리라고 기대합니다. 히브리서 11장 1절에 보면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라고 말씀합니다. 이 말씀에서 매우 중요한 것은 이제, 즉 지금입니다. 그래서 다른 번역본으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제 믿음은 바라는 것들에 대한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에 대한 증거니. 믿음이란 주제에 관하여 당신이 반드시 이해해야 하는 매우 중요한 것은 믿음은 지금이라는 것입니다. Now, 지금입니다. 믿음은 과거에도 미래도 아닌 바로 지금입니다. 당신도 알고 계시다시피 소망은 하나님의 축복이 이루어지는 것을 기대하는 것이죠. 그런데 믿음은 기대하는 것을 가지고 있는 것을 말합니다. 바라던 바를 소유했다는 말씀이죠. 그래서 믿음 안에서 행한다면 더 이상 어떤 것을 갖게 될 것이라고 바라거나 기대하지 않게 됩니다. 왜냐하면 믿음의 관점에서 보면 당신은 믿음으로 기도하는 즉시 그것을 소유했기 때문이죠. 그러나 안타까운 것은 육신의 눈으로 보이지 않고 느껴지기도 않습니다. 이로 인해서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자신이 원하는 바를 말하고 있으면서도 왜 상황이 변하지 않지? 하고 이해를 못하게 되는 것이죠. 다시 성경을 잘 보시면 이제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에 대한 증거니. 그러니까 역사하는 것은 믿음이지 소망이 아니죠. 소망은 미래입니다. 반면에 믿음은 현재입니다. 나는 기적이 일어날 것을 믿는다 와 나는 이미 기적이 일어났다, 이 사이에는 커다란 차이가 있습니다. 당신은 이미 가진 자입니다. 성경에 따르면 믿는 자는 소유한 자, 즉 가진 자입니다. 요한복음에서도 같은 맥락의 말씀이 나옵니다. 아들을 믿는 자는 영생을 가졌고 왜 아들을 믿는 자는 영생을 가질 거라고 했습니까? 가졌다고 했습니다. 예수님을 믿는 자는 구원을 받을 것이다가 아니고 예수님을 믿는 자는 구원을 받았습니다. 보셨죠? 아들을 믿는 자는 영생을 가졌고 믿으면 이미 가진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것은 영 안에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것을 이해하지 못해서 헷갈리는 것이죠. 영에서 먼저 취해야 그것이 바깥으로 나오려는 것이라는 것을 들어본 적이 없지요. 영에서 먼저 취해야 그것이 밖으로 나오는 것이라는 것을 들어본 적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저는 오늘 당신에게 이렇게 권합니다. 상황에 대하여 하나님께서 무엇을 해주시기를 기다리는 것을 멈추라고 말입니다. 이제 상황에 대하여 하나님께서 무엇을 해주시기를 기다리는 것을 멈추시고 당신의 것을 취하십시오. 당신의 치유를 취하십시오. 새로운 직장을 취하십시오. 그동안 하나님께서 해주시기를 믿고 있었던 것을 이제 가지시라 이 말입니다. 그것은 당신의 것입니다. 언젠가 나는 가지게 될 거야. 언젠가는 치유될 거야. 이렇게 말하는 것을 멈추고 나는 치유되었다고 말하십시오. 이는 하나님께서 이미 당신을 치유하셨다는 것입니다. 베드로전서 2장 24절에도 친히 나무에 달려 그 몸으로 우리 죄를 담당하셨으니 이는 우리로 죄에 대하여 죽고 의에 대하여 살게 하려 하심이라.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너희는 나음을 얻었나니. 나음을 얻었다는 말은 낫게 되었다는 말입니다. 낫게 될 것이다가 아니고 낫게 되었다, 나았다. 믿음은 바라는 것에 대한 실제입니다. 이것은 당신이 바라고 있었던 것들이 아직 육체의 눈으로 보이게 나타나지는 않았지만 그것들을 실제로 인식한다는 의미예요. 이는 그것들이 실제로 존재하기 때문입니다. 당신이 바라는 것을 영의 눈으로 보고 그것을 소유한 것이 믿음입니다. 히브리서 10장 6절에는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믿음 외에 하나님으로부터 받을 수 있는 다른 길은 없습니다. 이제 그것이 이루어질 것을 믿는 믿음에서 이루어진 것을 믿는 믿음의 단계로 오르십시오. 다시 말씀드립니다. 이제 그것을 이루어질 것을 믿는 믿음에서 이미 이루어진 것을 믿는 믿음의 단계로 오르십시오. 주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대답하여 이르시되 하나님을 믿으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이 산더러 들리어 바다에 던지라며 그 말하는 것이 이루어질 줄 믿고 마음에 의심하지 아니하면 그대로 되리라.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무엇이든지 기도하고 구하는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그러면 너희에게 그대로 되리라. 아멘.